그런데 지구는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아, 이건 정말 나도 몰라요.
먼지 투성이 무슨 행성의 뼈째 무슨 무슨 행성의 뼈째 무슨.
너 뭐 알면서 왜 물어봤어, 그러면?
아니 근데 지구.
가을 햇살이 참 눈부시게 초록초록한 풍경으로 가득한 유치원에 누가 찾아왔어.
아니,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어요. 어떻게 자료도 못 받아갖고.
그럼 자료는
예, 예. 네. 해수면 상승.
네,
그러면은 오늘은 가서 해수면 상승이 왜 됐는가?
네, 그쵸. 혹시 어떻게 설명하실 거세요?
어, 투발루를 갖고 설명하고 싶은데요.
투발루는 남태평양에 위치한 섬나라야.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지? 아름다운 섬나라 투발루에게 무슨 문제가 생겼을까?
지금 보다시피 거의 허벅지까지 물이 찬 데서 전 세계에 있는 그 시민들을 대상으로 기후변화가 심각하다, 아, 우리를 살려달라, 이렇게 에, 지금 호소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걸 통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으네요.
아, 친구들 어렵지 않을까요?
좀 어려울까요? 또, 어, 왜, 왜 해수면은 왜 상승할까요? 그거 물어보고 싶어요.
오늘도 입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 제가 오늘, 야, 이거 빨간 걸 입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유치원생들 만나니까 과감하게. 많이 안 걸릴 것 같은데?
오, 과연 그럴까요?
어, 그럴까? 어. 아, 이건 정말 나도 몰라요. 어, 안녕하세요. 이거 아무도 없네. 어이, 빈집에 왔나 봐요. 와! 아!
조금 있다가 지구 박사님 오실 거예요. 그러면 지구 박사님을 우리가 맞이를 해드려야 되는데 여기 옆에서 우리 앉아가지고 숨어서 지구 박사님 놀래켜줄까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여기 옆으로 다.
이거 못하겠어요.
음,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네. 어, 이제 왔나 봐요. 아, 어, 놀랬어. 반갑습니다. 소개를 먼저 할까?
네.
네, 여러분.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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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가 아니고, 여러분 여기 글을 읽을 수 있어요?
지구 박사님.
뭐라 그래?
지구 박사.
지금 이름은?
아저씨, 아저씨.
아, 아닌데. 나 이름 아저씨야.
저의, 저의 찬, 저의 찬.
나 이름 아저씨야. 전의 골. 선생님은 지구 박사지, 그치?
지구 아저씨.
오늘 지구 박사 아저씨가 여러분에게 해줄 얘기가 있어요. 궁금하거나 뭐 막 무섭거나 싫거나 하면 다 얘기해도 돼요.
그런데 지구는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아, 이건 정말, 아, 이건 정말 나도 몰라요.
알려주세요. 지구 박사에서요.
<laughs> 지구 박사니까.
다 알아야죠. 지구, 지구 박사.
<laughs>
지구 박사에서.
이거는 서유리가 물어봤기 때문에 알려줄게요. 지구는 옛날에 이렇게 큰 땅이 아니었고 많은 작은 먼지들이 있었는데,
저도 알아요. 먼지 투성이 무슨 행성의 뼈째, 무슨 무슨 행성의 뼈째, 무슨.
너 뭐 알면서 왜 물어봤어 그러면?
아니 근데 지구
이게 지금 어떻게 보여요? 뭐예요?
태극기랑
태극기 아니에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 태극기 아니고요. 다른 나라의 국기예요. 투발루라고 하는 태평양이라고 하는 큰 바다에 있는 어느 나라의 국기야. 근데 여- 지금 어디 들어가 있나요? 이분이?
바다.
바다에. 바다에 왜 들어가지 우리? 바다에 왜 가나? 수영하러 가지.
네.
<laughs> 근데 이분은 근데 수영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
이상해 뭔가.
넥타이 메고 수영하나?
아니.
아니. 그런데 뭐 하고 계셔? 양복 다 입었지? 넥타이 맸지?
네.
이분은 수영하러 들어간 게 아니에요. 왜 들어갔을까?
몰라요.
우리 살려주세요 하고 지금 들어가고 계신 거예요. 지금 소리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자세히 들어봐 다시. 자, 눈 감고 잘 들어봐요. 살려주세요. 들려요? 안 들려요?
말했어요.
다시 눈 감아야 돼.
선생님, 선생님.
반칙이야. 눈 감아. 살려주세요. 지금 내가 대신하고 있는 거예요. 이분은 살려달라 그러네. 왜? 이 나라, 어, 이 나라가 옛날에는 이 바다가 아니고, 바다가 아니고 땅이었어.
물에 빠져드니까요.
이분이 있던 데가. 근데 지금 물이 어떻게 됐어? 어디까지 물이 찼어?
여기.
그지? 이만큼 물이 찼잖아. 그지? 왜?
왜 물이 찼을까?
너무 깊으니까.
깊으니까. 그 얘기는 뭘까? 바닷물이 많아졌지. 네. 그 바닷물이 많아지니까 어떻게 돼? 지금은 이만큼 들어왔지만 또 시간이 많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 바닷물이 올라갈까 내려갈까?
네, 올라가.
점점 바닷물이 많아지면 올라가지.
올라가는. 이만큼 올라가는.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겠지?
그런 우리가 차가 물속에서 갈 수 있나 없나?
없어요.
없지. 기차가 물속에서 갈 수 있나 없나?
없어요.
비행기 물속으로 갈 수 있나 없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잠수함 갈 수 있겠다.
잠수하면 돼. 근데 잠수함 있나 집에? 서안의 집에?
아니, 그럼 있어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잠수함을요? 네. 탈 수 있어요, 그 잠수함? 오인 거짓말쟁이. <laughs>
거짓말. 장난.
이 바닷물이 왜 늘어났을까?
몰라요.
모르지. 그거 알려주러 왔어요. 북극곰 어디 살아요?
북극.
그거 봐. 백 점. 그런데 북극에 뭐가 많아?
얼음이랑 눈. 얼음이랑 눈.
얼음과 눈. 북극곰 얼음 위에 살아요? 물속에 살아요?
얼음.
얼음 위에 살아요? 물속에 살아요?
얼음.
어. 근데 북극곰 지금 어디 있어?
물.
물에. 왜?
얼음 위에 있어야 할 북극곰은 왜 물 위에 있을까? 궁금해? 궁금하면 다음 주 목요일에 와줘. 꼭꼭꼭이다.